네, 이제 두 번째로 대입 제도와 관련된 부분 학종 준비법입니다. 삼십 분 안에 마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학종의 변천사, 시기별 변화에 대해서 물어주셨습니다. 저도 사실 이 부분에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해봤는데, 그래서 이걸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게요, 정확한 거 아니에요. 그냥 흐름만 좀 보세요. 먼저 처음 도입기 공칠 년에서 십 년입니다. 이때는 이제 입학사정관제 시범사업이 시작이 됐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기자 전형 위주의 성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나타났던 게 새박사, 곤충박사. 네, 한참 이런 거 있었죠. 이런 게 있었고, 그러면서 이천십 년이었죠. 후배 덕 좀 보시죠. 연대 입학사정관의 그 남편이 트위터에 이 글을 쓴 게 굉장히 크게 논란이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 십삼 년에 점점 인원이 확대되면서 일반 전형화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십삼 년에 대입 전형 간소화, 표준 대입 전형 체계가 만들어서 지금과 같은 어떤 체계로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이때 또 있었던 사건이 성폭행 학생이 봉사왕. 그 어떤 사, 사고 때문에 얘한테 이제 징벌 형태로 봉사를 시켰는데 이게 이제 우수 뭐 이런 걸로 막 추천을 받아가지고 성대에 합격하는 어떤 이런 사례가 있었고, 제가 직접 겪은 건데 중앙대 철가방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아시나요? 서류를 바꿔치기 한, 예, 이때 포트폴리오가 있었는데 포트폴리오 자체를 바꿔치기 하려고 무단으로 침입한 학부모가 뭐 이런 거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이전에는 평가를 할 때 평가 시스템이 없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진짜 그냥 출력물 가지고 이게 하나하나 넘겨가면서 평가를 했었어요. 제가 이제 숭실대에서 평가를 할 땐 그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중앙대 딱 오니 평가 시스템이 딱 마련이 됐고, 학생부를 이제 전산상으로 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의미가 좀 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는 이 평가 시스템이 굉장히 고도화됐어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주춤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블라인드 평가가 적용되면서 동일 학교, 동일 지원자에 대한 비교 분석에 좀 어려움을 겪는, 오히려 좀 더 후퇴하는 좀 어떤 좀 그런 상황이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데 이천십삼 년에 씨비에스에서 뭐 입학사정관제 폐지한다 뭐 기사 떴었고요. 그러니 전부 다 계약직 신분이었던 입학사정관들은 우리 이제 당장 잘리는 거 아니야를 고민했었던 뭐 이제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십사, 십오 년으로 넘어가면서 사실 이제 학종이 폐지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학종이 폐지될까요? 그러지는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여러 가지 많은 문제도 있고 좀 아직도 개선돼야 될 어떤 여지도 많이 있으나 어떤 분명히 어떤 하나의 어떤 대입 전형의 하나의 축으로서 성장한 거는 분명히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랬던 것이 제가 이제 시립대 시절인 십육 년부터 이십 년에는 대입제도 공론화가 시작이 됐었고, 네, 정유라 사건, 이게 굉장히 컸어요.
네, 이대 이 문제가 굉장히 컸고, 그 다음에 이제 교무부장이 학생부 조작한 사건, 그 성남에 있는 학교였죠. 그러면서 이제 네이스의 권한 같은 것들 부여하는 것들이 굉장히 엄격해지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숙명여고 쌍둥이 사건 아직도 진행이죠. 얼마 전에도 뉴스 나왔고, 그 다음에 법무장관 후보자 자녀의 논란, 그 다음에 스카이캐슬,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스카이캐슬 보면서 정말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되게 고민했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랬던 것이 이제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 작년에부터 적용, 이천십구 년 말이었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발표되면서 이십 년부터 이 공정성 강화 방안이 적용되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수능이 오히려 확대되는, 그런데 적용되는 교육과정은 이공이로 개정 교육과정. 이게 전혀 앞뒤가 안 맞는, 네, 앞뒤가 안 맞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학년도에 고교학점제가 예고됐고, 어제 기사에 나온 것처럼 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논의가 시작이 됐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론 부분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결국은 이제 학종 중심으로의 어떤 평가 체제가 확장돼야 되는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아직도 수능은 계속 선다형으로 계속 그냥 수능을 한다라고 발표가 되고 있고, 그러면 이, 이 간극을 도대체 어떻게 해결하려고 지금 이런 발표를 하는 것인가, 좀 의아한 어떤 이런 상황 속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평가 자료들이요, 처음에는 정말 굉장히 많았습니다. 추천서에 뭐 고교 프로파일에 포트폴리오 뭐, 그러니까 아, 이때는 고교 프로파일은 없었어요. 초기에는 굉장히 많은 이런저런 서류들이 있었고, 이때는 추천서가 교장 선생님이 쓴 추천서가 <laughs> 좀 더 잘 평가를 받는다, 뭐 이런, 어, 그런 거 없었구나. 저, 저 받는 사람 입장에서 막 그런 것들이 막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고, 뭐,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그냥 페이퍼로 들어오다 보니 위조된 추천서가 들어오는 사례들도 제법 있었고, 그런 걸 다 가리느라 오히려 좀 평가에 집중하지 못하는 뭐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정리가 되면서 포트폴리오가 전부 다 사라지게 되고, 고교 프로파일이 공통고교 정보로 넘어갔다가 이제는 공통고교 정보 자체도 못 보게 되고, 학생부는 계속 들어오나 중간에 굉장히 많은 어떤 변화들을 거치고 있고요. 어, 추천서에도 점점 약화되다가 이제는 아예 사라져버리는 어떤 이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트렌드는 초기에는 특기자 성격의 전형의 성격을 갖고 있다 보니 공인어학 성적, 국제올림피아드 같은 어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받다 보니 실제로 라면 박스 하나가 들어옵니다. 포트폴리오로. 에이포 박스는 애교입니다. 라면 박스 하나 막 들어오고요. 그래서 열어보면은 신문 스크랩 한 개 그냥 한 무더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걸 왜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디서 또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런 거 이렇게 보면 들쓰보지도 않고 그냥 버린다. 그런 얘기를 듣자 병풍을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육자병풍. 거기에 이제 자기가 만든 작품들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러니 그거는 열어볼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 뭐야 하면서. <laughs> 네, 뭐 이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 십삼 년에 이제 소논문이 굉장히 막 했었고, 실제로 제가 기억나는 것들 중에 하나, 석사학위 논문의 형태를 그대로 갖춘 논문 같은 것들이 들어오는 이런 경우들입니다. 그럼 이제 질문을 하죠. 너 이 어떤 문제의식으로 이런 것들을 썼냐? 근데 애가 대답을 못해요. 그럼 이제 아웃시키는 거죠. 네. 뭐 이런 경우들도 많았고, 이때 또 이제 중, 좀 많이 유행했던 게 모의 유엔. 모의 유엔을 왜 그렇게들 이렇게 선호하는지, 그 다음에 해비타트, 네, 해외 봉사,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책 내는 거. 과학에서는 소눈 해부를 왜 이렇게 해요? <laughs> 이 소눈 해부가 이때 한참 <laughs> 유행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사, 십오 년에 이제 학교 밖 활동이 제외되면서 학교 내의 소논문, 그러면서 이 소논문 쓰는 법 하는 뭐 이런 단행본 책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알앤이라는 이름으로 알앤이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근데 이게 저는 긍정적인 부분도 저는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결국은 이제 외부의 어떤 영향력 때문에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 교내 동아리 중심으로. 그러면서 이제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는 교내 활동 중심으로 넘어오니 교내 수상에 집중하게 되고, 이때부터 외부 사교육 시장이 대입 컨설턴트가 이제 활발하게 활동하는. 근데 대부분의 대입 컨설턴트가 어떤 사람들이냐, 논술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논술했던 분들이 주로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그런 경향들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는 또 이제 자연계 애들은 아두이노, 전 처음에 이 아두이노를 보고 이거 뭐지? 이거 되게 뭔가 어, 의미 있는 건가 보다 했는데 뭐 좀 그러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신소재 쓰는 애들은 그래핀 안 쓰는 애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 소프트웨어가 이제 또 이제 확장이 되다 보니 소프트웨어 파이썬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것들이 요즘 굉장한 트렌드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도 점점 이제 학생부 어떤 그 작성 지침을 좀 잘 살펴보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학교 내의 프로그램, 선생님이 주도한 어떤 교육 프로그램 안에서 활동이 이루어진 거냐 아니냐에 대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 이제 점점 이제 사실은 대입 입학사정관들은 교과 비교과에 대한 구분 자체를 의미 있게 하지 않아요. 그 구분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건 어쨌든 학교 안에서 하는 거예요. 학교 안에서 하는 활동이라면 어쨌든 선생님과의 어떤 모종의 교류 속에서 의사 상호 교환 속에서 뭔가 이루어진 프로그램이 아니냐에만 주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점점 교과 중심으로, 수업 중심으로, 교과 세특 중심으로의 어떤 이 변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압축적으로 뭐라고 설명했느냐? 숫자의 시대에서 문자의 시대로. 전에는 등급이 중요한 숫자, 점수가 중요한 이 시대에서 이제 문자가 중요한 시대로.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이제 문자의 시대에서 이제 내러티브의 시대, 그 맥락, 어떤 상황, 의미, 맥락을 좀 더 찾는 어떤 이런 시대로 지금 넘어가는 그 과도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입학사정관을 하면서 학교에 추천해주고 싶은 활동. 어, 딱 찍어서 어떤 거를 추천한다 뭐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사라면은 좀 하고 싶은 거 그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학생을 조금 하는 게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느 선생님께서 과학부장을 맡으시면서 제일 고민했던 게 어쨌든 교육 프로그램, 학교 안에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수상으로 해야 할지 자율활동 특기사항으로 어떤 행사를 진행해야 될지 또는 이게 세특이 강조되니 수행평가로 해야 될지, 근데 수행평가를 하려면 나 혼자 하면 안 되고 모든 교과 선생님들이 다 동원이 돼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조율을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분은 정말 좋은 고민을 하신다. 정말 의미 있는 고민을 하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어떤 좀 참 좋은 성과를 맺으면 참 좋겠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드리는 게 답은 아니나 그래도 제 나름의 좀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정도는 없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이런 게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동아리가 좀 내실화되는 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동아리가 이제는 자율 동아리를 못 쓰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제 학교 동아리, 그래서 이거 뭐 네이밍이 좀 다 다른데 창체 동아리, 어쨌든 학교 이제 원래 지정된 동아리, 이거를 분배를 좀 잘 하시고 이 동아리가 내실하게 가려면은 목표가 좀 분명해야 됩니다. 그 한 학기면 한 학기, 일 년이면 일 년, 어떤 목표점을 향해서 나아가게 할 것이냐에 대한 분명한 어떤 지점을 정해주는 거. 근데 여기에 선생님들이 전부 다 가셔가지고 이번 주에는 이거 해, 이번 주에는 이거 해, 너 이거 갖고 와봐, 이거 왜 이렇게 해서 저거 해야 돼, 이렇게 못 하세요. 이거 쉽지 않아요. 근데 애들에게 분명한 목표점만 좀 지적을 해주시고 중간중간 좀 점검만 좀 해주시는. 그래서 이건 애들이 움직여야 됩니다. 애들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게 가는 것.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목표점은 결국은 애들이 대중들 앞에서 발표해보는 경험, 그 다음에 어떤 의미 있는 보고서를 작성해보는 경험, 그리고 이것들을 어떤 작품으로 교내 안에서, 이것도 교회 출품 아니고요, 교내 안에 뭔가의 어떤 완성된 어떤 결과물을 출품해보는 어떤 이런 경험을 하는 것. 거기서 그리고 사실은 실패를 좀 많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들이 거기서 실패를 함으로써 다음 연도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 이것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떠드는 자습실, 시끄러운 자습실. 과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자습실은 항상 조용했죠. 그리고 이제 감독 선생님 딱 계시고 그냥 무조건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어떤 그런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주제에 따라 세 명, 네 명 또는 이렇게 팀을 짜서 그룹을 짜서 애들끼리 서로 토의를 하면서 서로 의사소통하면서 교류하면서 뭔가를 하는 어떤 이런 자습실이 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학생들이 무엇을 경험해야 되느냐, 자기 생각을 좀 설득해보는 경험이 분명히 필요, 필요하다고 봅니다. 대학에 가서 지식적인 부분 배우는 것도 있으나 그 배운 지식을 왜 배우냐, 그럼 결국 활용하려고 배우는 거거든요. 그럼 이 지식을 활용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설득하는 것, 또는 다른 사람들이 전혀 고민해보지 않았던 지점을 고민하게 만들어놓은 어떤 이런 경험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발표, 토론, 설득, 논쟁하는 어떤 이런 환경을 좀 많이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수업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수업 외에 어떤 프로그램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단, 논쟁이나 발표를 할 때 애들이 자료 만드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근데 이 자료를 그 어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자료를 좀 이렇게 만들어서 자기가 정련, 좀 정리를 하게 하는 어떤 이런 경험들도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결국은 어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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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그램들이 이런 이런 활동들이 기록으로 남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결국은 기록에 남아야 됩니다. 그럼 이게 학생부 기록에 어떻게 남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답은 드릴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결국 이제 기록의 주체를 누가 삼을 것이냐, 그 다음에 교차 점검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그 학년 담임교사 간 또는 교과 교사 간 어떻게 협의할 것이냐에 대한 이 방법론에 대한 것들을 좀 고민을 하시는 게 어떨까. 제가 답은 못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좋은 질문 주셨는데 답은 못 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런 방향으로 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천 사이트나 자료입니다. 저도 이 질문을 받고 사실은 좀 되게 당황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정말로 초심자에게 다가가는 자료가 추천할 만한 자료가 없단 말이야? <laughs> 하고 좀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은 어떻게 되냐, 어떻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느냐. 어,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선호하는 대학들이 분명히 한두 개, 두세 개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대학의 입학처 홈페이지를 찾아 들어가서 요즘은 웬만한 대학들은 다 그 학생부 종합 가이드북 같은 것들을 다 만듭니다. 그래서 그 가이드북 같은 거를 일단은 좀 보시라는 거. 근데 이게 대학에 따라 사실은 이 친절도 때문에 수준들이 너무나 좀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본인이 희망하는 대학의 자료를 먼저 접해봐야 거기 좀 더 집중해서 주목해서 볼 수 있으니 이런 자료를 저는 추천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럼 결국은 학교에 계신 선생님들이 이 분야의 전문 어떤 안목, 전문가로서의 안목을 가지고 학생들과 계속 좀 대화를 해주고 안내를 해주는 어떤 형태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류 준비도나 학과 중심도가 높아진 학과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사실은 이 질문을 정확하게 제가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요거 혹시 어떤 맥락인지 다시 좀 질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지금 말씀하신 그 맥락에서 그러면 이제 애들의 어떤 선호도가 집중되는 학과, 그 다음에 이 선호가 좀 이렇게 떨어지는 학과, 어, 어디와 밀접한 연관성이 있을까요?
결국은 취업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회에 얼마나 잘 팔리냐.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소프트웨어 관련, 컴퓨터학과 관련 입결이 한 좀 멀리 보면 삼, 사 년, 사, 오 년 전에는 상당히 일반 학과들보다 낮았어요. 왜 그랬느냐? 이게 잘 안 팔렸거든요. 그 여기에서 공부해서 사회에 진출한다 하더라도 맨날 밤새야 되고 근무 환경 열악하고 그러니까 여기 잘 지나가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개발자 모시느라고 뭐 에이아이 때문에 뭐 난리다 뭐 이런 것들이 기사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그 또 갑자기 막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또 대학에서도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 전형들도 만들어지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면은 결국 사회적인 어떤 수요와 연관을 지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피부로 느낀 거는 수의학 관련, 네, 이런 부분도 과거에 물론 옛날에도 높았습니다. 근데 요즘 최근엔 더 좋아지고 있다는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있고요. 반대로 좀 이제 뭐 건축이라든가 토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많이 좀 이렇게 좀 낮아지고 있고, 그게 이제 오히려 이제 부동산 쪽으로 좀 이렇게 전환되는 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 뭐 이런 정도로 답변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입학사정관 받는 오해입니다. 네, 여러 가지 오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큰 오해는 그거죠. 공정성을 해치는 집단. <laughs> 뭔가 꼼수를 부리는 집단. 쟤네, 쟤네, 저 뭔가 저 뒤에서 뭔가 다 저거 뭐 이상한 짓 하고 있는 집단. 이런 오해가 가장 좀 아쉽습니다. 근데 대학 안에서 전형을 운영할 때 살펴보는 눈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의 세부 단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범죄 수준의 어떤 그런 것들은 들어오기는 어렵고요. 근데 이제 범죄 수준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그럼에도 이제 뭔가 좀 이상한, 근데 그렇지는 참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되게 어렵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교과 전형에 대한 것들을 질문을 좀 많이 주셨어요. 예상 컷을 좀 알 수 있겠냐? 그 다음에 교과 전형 지원 합격 높일 수 있겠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저는 일단 예상 컷은 알 수 없고요. 인원이 늘어났기 때문에 충분히 도전할 의미는 있다고 봅니다. 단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과, 선호하는 대학일수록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겠죠. 근데 밑으로 가면 갈수록 밑이 어디죠? 어쨌든 <laughs> 그 다음에 옆으로 퍼지면 퍼질수록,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선호하는 학과가 아닌 학과일수록 여기에서 저는 요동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정확하게 근거를 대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어, 전혀 예상치도 못한 결과가 나오는 학, 대학도 저는 있을 거라고 봐요. 몇몇 학과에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 뭐 사 점 몇 등급인데 뭐 경외시 뭐 이런 데에서 뭐 합격생들이 발생되는 이런 일들도 생길 거랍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하시죠. 사 점 몇 등급이 그 수능 최저를 맞춘다고? 있어요. 없지 않아요. 있을 수 있어요. 네. 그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대학이 이거를 적극적으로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으나 모집 요강에 있는 규정들을 잘 살펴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대학 수학 능력이 이 없다라고 판단될 경우 합격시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모집 정원을 다 채우지 않는 경우도 일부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충분히 뭐 오, 육, 칠 등급까지는 당연히 수능 최저에 문제가 있을 거고요. 근데 한 사 초 정도라면은 뭐 이런저런 카드로 충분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주요 대학, 주요 학과일수록 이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네. 그건 분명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부산대에서의 학생부 교과 교차 지원 가능합니다. 그 이게요, 선생님들은 인문 자연에 대한 구분을 굉장히 강하게 머릿속으로 가지고 계세요. 그 다음에 학교 시스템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흘러가니까. 근데 사실 대학에서는 얘가 인문 베이스냐 자연 베이스냐 사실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의 취지상 인문 자연에 이게 뭐 사라진 거거든요. 근데 사실 사라지진 않았는데 사라졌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느 과목을 이수했냐가 중요한 거지 뭐 다른 부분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문구 그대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질문 주신 분이 질문 주신 것처럼 이 학생이 아무리 생명과학, 지구과학 같은 선택 과목을 들었다 하더라도 행정학과에 만약에 교과 전형으로 지원을 한다면 과학 과목들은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학생이 들은 사회 과목, 일 학년의 공, 공통 통합사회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그것만을 가지고 그냥 계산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췄냐 안 맞췄냐만을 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규정 그대로 해석이 되고 그대로 접근이 돼서 계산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어, 시립대 질문을 한 두세 분이 하셨는데 뭐 하나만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학교 추천이 학교당 네 명입니다. 다른 학교는 열 명, 스무 명 제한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적죠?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이때 당시에 사실은 시립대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추천 전형을 유지하는 것, 그 다음에 정부에서 이렇게 내리는 대로 시행하는 거에 대한 약간의 거부 반응 그런 것들이 없잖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교과 전형은 그러지 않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기존의 교과 전형을 했을 때 이 회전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 채우지 못하는 학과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거는 그냥 정시로 넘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걸 추천 전형이 들어오는데 우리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제가 이때 얼핏 계산을 했는데 위에 있는 대학들에서도 쭉 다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 우리, 아니, 지금은 우리가 아니죠. 시립대에 들어오는 교과 전형으로 들어온 애들의 풀이 분명히 이년, 예년보다는 좋지 않을 거다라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는 일단 정부가 공고한 대로 십 퍼센트를 실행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 그 추천권을 너무 적극적으로 행사하지 말자라고 의사결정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를 사실은 합리적으로 보면은 학교의 인원의 비율대로 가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때 당시에 이게 교과 전형은 아무래도 지역 안배 성격이 좀 있으니 차라리 소규모 학교에 좀 더 많은 추천권을 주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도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판단을 하는 학교가 아마 시립대밖에 없었을 거예요. 다른 데는 지, 이게 추천 전형인데 제한 없는 추천이다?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럼 이건 결국은 다 받아주겠다는 거잖아요. 조건만 되면 다 받아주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추천 전형의 의미를 살리려면은 좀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분명히 이월 인원은 많을 거라고 판단은 했어요. 근데 이제 그걸 그냥 정시로 넘기자라는 의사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약대 선발의 결과 예측입니다. 이것도 아, 저 신이 아니에요. <laughs> 저 이거 잘 모릅니다. <laughs> 이거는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들리는 이야기를 많이 보면은 치대 한의대 정도까지 수준까지 올라올 거다라는 예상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앙대 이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보면 이거 제가 볼 때 의대예요. 이 의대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글쎄요. 약대가 굉장히 인기가 있고 높아질 거는 분명한데 과연 진짜 그 정도 수준까지 갈까에 대한 부분은 조금 이제 좀 이렇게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대조해 볼 만한 대조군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추측밖에는 못하니 저도 여기서는 좀 말조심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어, 서울시립대학교 생명과학과에 생명과학과가 학생부 종합전형에 항상 경쟁률 탑 일 등, 이 등을 차지했어요. 굉장히 많은 애들이 그쪽을 지원을 합니다. 근데 거기 보면은 약대로 넘어갈 만한 애들이 너무나 많이 보여요. 네, 그거는 맞아요. 네, 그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네. 마지막입니다. 네. 면접에 대해서 질문 딱 한 번 주셨더라고요. 서류 평가가 좋은 학생이 면접상에서 서류상으로만 괜찮은 학생이고 실질적으로 서류보다 부족한 학생이라는 판단이 되는 경우 불합격되는 사례가 많은지, 어디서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좀 들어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 워딩 그대로 이야기를 한다면 불합격시킵니다. 네, 이 워딩 그대로 대답을 한다면 불합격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경우냐, 독서 목록이 되게 막 있어요. 애가 되게 의미 있는 막 책들, 어려운 책들도 막 쭉 읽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너 이런 책 읽었던데 너 이거에 대해서 너 다시 한번 좀 설명해 볼래? 그때 애가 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실제 면접에서 제가 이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또는 이제 물리투에 대해서 이제 뭔가 옆에 교수님이 질문을 한 거예요. 세특에 물리투에 뭐, 뭐 이렇게 써 있으니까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어, 저희는 물리 원, 저기 그 시간에 물리 원했습니다. 이비에스 문제풀이 이비에스 문제풀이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그냥 적어주신 겁니다. 어, 얘는 전혀 고민 안 해요. 당당하게, 떳떳하게. 어, 실제 그랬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평가위원들이 이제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아, 얘를 그럼 떨어뜨려야 돼? 이거에 빠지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의도성이 좀 보인다거나 이거는 도저히 정말 용납하기 어려운 상황이다라면은 반드시 불합격시킵니다. 그리고 어떻게 불합격을 시키느냐? 돌아서 들어오지도 못할 정도로 불합격을 시킵니다. 그 방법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는 충원 합격이 돼서 애들이 앞에서 다 도망가면은 합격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배제하는 경우까지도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까지도 의사 결정을 해요. 면접에서 판단을 해요.
근데 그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 차 점수 칠십 정도를 갖고 그럼 칠십 대 삼십이라고 본다는 아, 그렇게.
실격을 줍니다. 네. 그러니까 실격에 대해서 대부분 선생님들이 잘 생각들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실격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반드시 얘는 돌아, 돌면 안 됐다. 이건 아주 극단적인 경우예요. 웬만해서 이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뭐 일부 있어요. 네, 한 십 퍼센트 안쪽? 어, 십 퍼센트 굉장히 큰 건데. 오 퍼센트 안쪽? <laughs> 어쨌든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에이, 그 정도는 아니잖아. 얘가 운 좋으면 들어오겠지 하면은 그냥 잘, 제일 낮은 점수를 줘요. 그러면 이제 돌아서 앞에 있는 애들이 다 빠져나가면 들어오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정도에 따라서 그 의사결정까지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